여러분 안녕하세요. 산나물약초버섯티비입니다. 오늘은 제가 여러분 쇠비름을 영상에 담아 보겠습니다. 이 식물이 쇠비름입니다, 여러분. 이 지금 군락을 이루고 있는 이 주위에는 다른 잡풀 하나가 없습니다. 완전히 점령했습니다, 여러분. 잡풀이 뭐 살아나올 수가 없을 정도로 완전히 이렇게 점령을 했습니다, 여러분. 완전 <laughs> 아지터입니다, 아지터. <laughs> 이야, 여러분 대단하죠? 이 번식력과 생명력은 대단합니다, 여러분. 아, 진짜 이 잡초로 생각하고 뽑으려면 얼마나 힘들겠습니까, 여러분. 한약명은 마치현입니다. 또는 장명채. 이 쇠비름을 드시면은 오래 산다고 하여 장명채라는 이름도 있습니다. 오래 산다는 의미에서 붙여진 이름은 장명채. 예, 천연 혈관 청소부라고 할 정도로 좋은 효능을 갖고 있습니다. 이 쇠비름은요, 어, 저희 나라 동양 이쪽보다는 서양 쪽에서 더 유명한 약초고 더 유명하게 알려진 어, 나물입니다, 여러분. 샐러드로도 많이 드신답니다, 서양에서는, 여러분. 나 저희 나라 같은 경우는 뭐 주로 잡초라고 많이 인식이 되어 있죠, 그죠, 여러분. 그러나 나물이며 약초입니다, 여러분. 제 영상을 본 후로는 나물이며 약초입니다, 여러분. 예, 효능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시력 개선, 세균성 이질, 장건강, 변비, 소화기, 혈액순환 촉진, 항암작용, 자궁경부암, 당뇨, 장출혈, 피부질환, 아토피, 피부질환 개선, 심한 기침, 간암, 위암, 이뇨, 항암, 부종, 기력회복, 염증 완화, 류머티스 관절염, 독소 배출, 아, 여러분 치매 예방, 이렇게 좋은 효능을 갖고 있습니다, 여러분. 생즙은 습진 무좀에 직접 바르면 좋습니다, 여러분. 여기에 수은이 조금 들어있다고 걱정들 하시는데요. 어, 뭐 발효액, 어, 또 그 다음에 데치고 하면은, 음, 그 수은이 들어있지만 중금속이 아니니까 어, 그렇게 큰 걱정은 안 하셔도 됩니다, 여러분. 데쳐서 나물로 드시고 또 생으로도 또 겉절이 해 드시는 분도 있고 합니다, 여러분. 발효액, 겉절이, 그 다음에 또 데쳐서 고추장 양념 새콤달콤하게 드셔도 맛있고요. 서양에서는 샐러드로 해 드신답니다, 여러분.
맛은 시고 찬성질이며 독은 없는 걸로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예. 그러나 다량 섭취 시 예, 부작용이 올 수 있으니까 적당한 양 드시고요. 또 혈압이 높으신 분과 몸이 차신 분은 어, 조금 주의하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 여기에 어떤 성분들이 함유되어 있는지, 이 비름나물에는 어떤 성분들이 함유되어 있는지 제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베타카로틴, 사포닌, 플라보노이드, 각종 비타민, 칼슘, 오메가삼, 마그네슘, 알파리놀렌산, 여러분 이렇게 좋은 성분들이 함유되어 있습니다. 이 쇠비름에는 여러분. 그러니까 아, 저희도 이렇게 나물로도 좀 드시고 어, 어, 또 약초로도 활용해 보시는 게 참 좋을 것 같습니다. 그냥 잡초가 아니니까 여러분, 나물 약초입니다. 쇠비름 서양에서는 아주 사랑받는 나물이고 또 약초로 활용한다고 합니다, 여러분. 생명력, 번식력 대단합니다, 여러분. 이 전체가 다 뭐 뽑아놔도 얘는 뿌리가 얼마나 쉽게 마디마다 마디마디 뿌리 내리기 때문에 뭐 감당하기가 정말 힘듭니다요. 그래서 어린 순일 때 데쳐서 나물로도 드시고 또 약으로도 드시고 어 좋은 성분이 많이 함유되어 있으니까 뭐 맹독이 <laughs> 있는 것이 맹독이 있는, 맹독이 있는 것도 아니니까 여러분 어린 순일 때 나물로 해 드시면 건강에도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 오늘은 제가 쇠비름을 영상에 담아 보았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